피톤치드 가득한 40만 평 편백나무 숲에서 오직 10명만 1박은 물론 맛있는 식사 대접까지 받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영동 편백나무 숲은 자연 원적외선이 나오는 100% 황토방에서 1박은 물론 주인 허락 없이 외부인 출입이 불가능한 40만 평 사유림에서 오롯이 나를 위해 피톤치드 힐링이 가능합니다.
야, 이런 게 바로 피톤치드 아닌가 싶네요. 와.
저녁은 산에서 나온 맛깔스러운 제철 재료로 사장님이 음식을 기가 막히게 만들어주시니 임금님 수라상이 부럽지 않죠? 아침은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보양식 타락죽과 요거트, 각종 야채와 브레드, 그리고 커피 한 잔으로 여유를 느껴보고 식사 후 진행되는 숲 해설까지 들을 수 있으니 이게 바로 진정한 힐링입니다.
맛있네.
1인 12만원, 하루 10명만 누릴 수 있는 영동 편백나무숲 지금 시작합니다. 충북 영동군 용화면 횡지 900길 228-113 영동 편백나무숲은 40만 평 사유림으로 편백나무가 집단적으로 심어져 있는 우리나라 사유림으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산길을 꼬불꼬불 올라가며 만날 수 있는 그림 같은 집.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집안 곳곳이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어 예사롭지 않다고 느꼈는데 사장님 내외분이 미대 출신이라고 하네요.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하루 딱 10명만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숙소 자체가 그리 크지 않고 오래된 집으로 100% 황토집인 이 집이 약 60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황토는 친환경 소재로 스스로 통풍을 조절해 오래가는 건 물론이고 황토에서 발생하는 자연 원적외선은 인체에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방안 곳곳에는 세월의 흔적이 묻어져 있는 소품들로 장식이 되어 있는데 이 방에 있으면 어린 시절 꼭 할머니 집에 온 듯한 정겨운 마음이 들 것 같습니다. 총 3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어 예약 인원에 따라 방을 배정받습니다. 숙소 바로 옆에 있는 식당도 황토로 지어져 고풍스러운 멋을 자랑하죠. 편백나무숲 숙소에 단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화장실이 실외에 2개 준비되어 있다는 점! 불편하실 수 있으니 이 점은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운이 좋은 건지 아니면 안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약간은 특별한 곳에서 하루를 지내게 됐습니다. 방에 들어가서 두 번 놀랐는데 황토방보다 엄청 넓은 크기에 한 번, 그리고 너무나도 깨끗한 침구류에 한 번, 하루 지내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방이었습니다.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영동 편백나무숲은 입실이 2시라 저녁 식사 시간까지 시간이 남아 편백 신설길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싱그러운 초록에 눈이 먼저 뜨이고 부드러운 흙을 밟으며 촉각이 살아나면 물소리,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소리가 귀를 깨웁니다. 그리고 오감으로 느끼고 즐기는 숲의 매력에 빠지게 되죠.
향 좋다, 편백향. 와, 어우, 야, 냄새 좋다. 야, 편백나무 향이 아주 그냥, 야, 이런 게 바로 피톤치드 아닌가 싶네요. 와. 근데 우선 이렇게 편백나무가 쫙 들어서 있는 것 자체도 멋있는데, 이 편백나무 숲 사이로 하늘이 뚫려 있으니까 느낌이 되게 신묘하다고 해야 되나? 신비하네요. 와.
피톤치드 좋은 거 다 알고 계시죠? 몸에 좋은 피톤치드를 가장 많이 내뿜는 나무가 바로 편백나무라고 합니다. 50년이 넘는 세월 동안 6만여 그루의 편백나무가 든든하게 서 있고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이 있는 아는 사람만 아는 비밀의 숲. 아직까지 많이 알려지지 않아 오롯이 힐링을 위해 여유롭게 즐기기 좋았습니다. 어느덧 저녁 시간. 식사 드세요. 이 말이 왜 이렇게 반갑던지 불이 나게 달려갔습니다. 우와, 임금님 수라상 부럽지 않은 저녁 한상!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는 말은 딱 이럴 때 쓰는 건가 봐요. 한 번 이 음식을 맛본 사람은 몇 번이고 다시 찾는다는 말이 이해가 되네요. 정갈하게 담긴 음식에는 맛과 정성이 가득합니다. 먹을 음식이 한가득이니 부지런히 먹으면서 다음에는 뭘 먹을까 행복한 고민에 빠지게 되죠. 술과 음료는 별도로 판매하고 있지 않으니 직접 사오셔서 드시면 됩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먹을 때마다 헛웃음이 나요. 파파트래블의 다양한 여행 및 민박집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바로 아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혹시 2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별도의 스테이지가 준비되어 있으니 사전에 사장님께 말씀드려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재미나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다음날 아침! 타락죽을 시작으로 브런치 같은 아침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어제 술 한잔 먹고 빵과 죽이 입에 들어갈까 라고 생각하셨다면 오산! 입안에 넣는 순간 그냥 맛있어요. 내 간 상태는 중요하지 않고 맛이 끌리니 손이 가더라고요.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그리고 이 차는 보이차에 스피아민트를 넣었다는데 진짜 입안을 깔끔하게 해주니 아침에 마시기 너무 좋더라고요. 영동 편백나무 숲의 체크인 시간은 2시, 체크아웃 시간은 12시이기 때문에 식사를 하시고 숲 해설까지 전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Feeling to be close to you. There's nothing else I wanna do. Ooh, and from the
홈페이지도 카페도 없어 오직 입소문만으로 갈 수 있는 아는 사람이 오지 모르는 사람은 못 오는 영동 편백나무숲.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영동 편백나무숲에서 즐거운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행을 즐기는 두 아들의 아빠 두두빠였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제발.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So good, so good. Every single